안녕하세요. 빌라스케치의 정직한 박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곳은 경기도 광주시 곤지암에 있는 신축빌라입니다. 총 5개 동으로 구성될 단지인데요. 현재는 1차로 3개 동 20세대 먼저 분양 중에 있습니다. 1층은 테라스층, 2, 3층은 일반 기준층, 4층은 복층 세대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곳은 1층 세대인데요. 아직 테라스는 공사 중에 있습니다. 테라스 필요 없는 분들은 실내 구조는 똑같고요. 대신 2, 3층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곤지암역과 매우 가까운 위치에 있는데요. 걸어서 6, 7분 정도면 도착할 수 있는 역세권 빌라고요. 곤지암역 주변으로 도시개발 계획이 잡혀있는 동네입니다. 아파트 단지들도 분양 예정이고 주변으로 학교 부지, 또 공동주택지역, 또 상업지역 등 앞으로 개발 호재가 많은 지역입니다. 이곳의 자세한 분양 정보는 더보기 설명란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이나 방문을 하시려면 위에 있는 연락처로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네, 건물 외관입니다. 전체 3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1층은 테라스 세대, 2층과 3층은 일반 기준층, 그리고 4층은 복층 세대입니다. 제일 아래층은 전체가 이렇게 필로티 주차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단지가 상당히 넓게 이렇게 나와 있어서 여유 있게 주차하실 공간은 충분합니다. 지금 현재는 LPG 벌크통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3월 달에 도시가스가 들어온다고 합니다. 입주하실 때쯤 되면 도시가스가 들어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무인 택배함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공동현관입니다. 공동현관은 계단 없이 바로 엘리베이터까지 탑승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공동현관 이 안쪽이 상당히 넓습니다. 그래서 자전거나 보관하시기 충분히 넓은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CCTV는 이쪽에 있습니다. 오늘은 1층 세대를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대 현관입니다. 네, 전실은 폭이 꽤 넓은 편이네요. 바닥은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정면으로 하단 띄움된 신발장 4칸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입구는 우측으로 도셔야 되고요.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중문입니다. 일괄소등 스위치는 중문 안쪽으로 있습니다. 우선 전체적인 구조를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입구에서 좌측부터 첫 번째 방, 그리고 거실, 그리고 안방이 있고요. 입구 우측으로 공용욕실, 주방, 그리고 또 중간방이 있는 구조입니다. 입구 바로 좌측에 있는 첫 번째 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거실과 3개의 방, 총 4개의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방에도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조명은 메인등 없이 매립등으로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방에는 문 4개짜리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모든 방과 거실엔 각 방 온도 조절기가 이렇게 따로 달려 있습니다. 맞은편에 있는 공용욕실입니다. 일반적인 공용욕실들과 거의 비슷한 사이즈입니다. 양변기 그리고 세면대, 수납장은 거울형 수납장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샤워 파티션과 수납형 레인 샤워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이 거실입니다. 거실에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거실 조명도 메인 등은 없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매립등 되어 있고 또 우물형 천장에 빙 둘러서 간접 조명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대의 모든 바닥은 강마루 바닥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소파 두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이 아트 월입니다. 폴리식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 아트 월 쪽에 월 패드 그리고 보일러, 온도 조절기 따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창호는 KCC의 이중 창호를 사용했습니다. 주방은 거실 맞은편에 있는데요. 약간 왼쪽으로 꺾여서 있습니다. 주방은 폭도 괜찮지만 길이가 꽤 깁니다. 그래서 지금 DP되어 있는 것처럼 이쪽으로 이렇게 식탁을 두시면 되는데요. 지금 현재 이거는 4인용이지만 6인용까지도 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 싱크대는 11자 구조로 되어 있고요. 냉장고장이 저 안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냉장고장은 냉장고 자리가 한 대만 되어 있어서 나머지 한 대는 뒤쪽에 있는 다용도실에다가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쪽까지 수납장 다 짜져 있고요. 광파 오븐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메인 쿡탑은 3구 가스레인지로 되어 있고요. 그 위쪽에 레인지 후드, 주방 환기창이고요. 개수대는 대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각 싱크볼, 그리고 여기 보조 쿡탑이 있는데요. 2구 하이라이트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밥솥 자리는 그 아래쪽으로 있고요. 이 옆이 다용도실인데요. 다용도실이 꽤 널찍합니다. 그래서 김치냉장고 같은 경우는 저 안쪽으로 두셔도 충분히 사용하실 만한 그런 충분히 넓은 다용도실 사이즈고요. 이 아래쪽에 단차를 두어서 물이 올라오지 않을 수 있도록 이렇게 바닥을 시공해 놨고, 수납장입니다. 이곳에는 수납장들이 군데군데 굉장히 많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납 공간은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입구 반대편입니다. 지금 이 두 번째 방이 안방입니다. 안방에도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문 8개짜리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사이즈가 그렇게 많이 크진 않지만 붙박이장이 꽤 길게 설치되어 있어서 옷과 이불 같은 거는 수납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 온도 조절기 있고요. 여기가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은 아담한 사이즈인데요. 양변기, 세면대, 그리고 거울형 수납장 되어 있고요. 샤워기는 그냥 연결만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조명은 매립등으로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곳은 1층 테라스 세대라서 저 안쪽에 테라스가 있는데요. 나가서 보긴 할 겁니다. 근데 테라스 층 필요 없으신 분들은 저 테라스만 빼고 보시면 완벽히 실내 구조는 똑같습니다. 이 세 번째 방에는 이렇게 베란다가 다 있고요. 베란다 한쪽으로 수납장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모든 방마다 이렇게 수납장이 다 있어서 수납 공간이 충분합니다. 여기 1층 세대의 테라스를 한번 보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1층 테라스 세대의 테라스 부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래쪽에는 지금 아직 공사는 돼 있지 않지만 방부목으로 데크 테라스를 만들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쪽 공간에 잔디마당이 있습니다. 지금 이쪽에서 나오시는 문을 만들어서 이 잔디마당 같은 경우는 이쪽 세대와 두 세대가 같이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잔디마당이 될 거고요. 저 반대쪽 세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반대 세대 테라스인데요. 여기는 벽을 쳐서 막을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쪽은 잔디마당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의 테라스는 잔디마당을 사용하시는 그런 테라스도 있고요. 데크 테라스와 또 공동으로 사용하시는 잔디 테라스를 사용하실 수 있는 세대도 있고, 이렇게 두 가지 타입의 테라스 세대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경기도 광주시 곤지암에 위치한 신축빌라 영상을 보셨습니다. 곤지암역을 걸어서 다닐 수 있는 역세권 빌라고요. 또 차후에 개발 호재도 많은 곳으로 관심 두고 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